메시아이신 예수님, 그분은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고장난 육체라도 질병든 삶이라도 성령의 능력, 불세례를 새 생명을 주시면 고치시고 바르게 하시고 새롭게 빚으셔서 사막과 같은 인생을 옥토와 같은 인생으로 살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세례를 받으며 성령의 능력을 힘입으면 어떤 중독으로부터, 어떤 죄악으로부터 우리를 넉넉히 이기고 승리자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쫙 만들어서 오늘 소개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소개하는 분을 능력 많으신 분이 오시게 되는데 나는 그분 앞에 신발끈 푸는 것조차도 할 수 없다. 당시의 히브리 노예들조차도 이 일은 너무 천박하고 천한 일이기 때문에 시키지 않았다. 너무 황송하고 죄송하고 그분은 너무 위대하고 탁월한 전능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무릎을 꿇고 신발끈을 풀든지 매든지 이런 일조차도 내게 맡길, 맡겨져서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는 아닙니다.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흥하여야 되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게 진정한 기독교인의 자세죠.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너무 작은 일을 하고 있어. 아닙니다. 그 일이 더 위대한 일일 수도 하나님은 그렇게 평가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또 어떤 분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세례 요한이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시는 분으로 소개하고 있는데, 불 세례는 구약이 이미 예언했던 그분이 성령으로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그들이 저녁 기도에 힘쓸 때 하늘에서 불의 혀 같은 것이 내려서 그들이 진동이 일어나고 그들끼리 유무상통하고 공궤하고 나누고 섬기는 하나됨을 이루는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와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그 가운데 일어나게 됩니다. 팔 절, 십팔 절에 보면 구원을 베푸실 자로 소개하고 있는데, 좋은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굿뉴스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을 뿐만 아니라 그분을 범사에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거죠. 그님과 함께 사는 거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으신 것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낮아지고 구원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친히 몸소 낮아지신 겸손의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사역을 시작하게 되는 선언이 바로 이것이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역사의 시작을 이제 열리는 개회 선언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한 예수님은 이 세상에 메시아심을 확인하는 공포 공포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하고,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이 현존을 드러내다. 약 사백 년의 영적 공백기와 흑암기가 있었는데 그 단절되었던 관계를 회복하는, 재개하는 역사적 사건이 바로 이때였다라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중보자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단절되었던 모든 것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로 나아갈 수 있고, 예수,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첫 자리에 모셔드리는 거죠. 그분의 다스림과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깊숙이 나가고 깊숙이 나가면 성령님의 능력을 주셔서 그 권능의 힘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경제가